어, 이번에 알려드릴 게임은 아펜첼의 성이라고 하는 게임입니다. 여기는 제목하고 좀 다르지요? 어, 근데 아펜첼의 성이라고 하더라고요. 어, 이 인부터 사 인까지 할 수 있는 어, 어린이 게임이라고 보시면 되, 되겠고요. 어, 여기 회사에서 이렇게 나온 건데요. 자, 이거는 요 쥐들이 주인공이고요. 경자년이 되면은 먼저 소개를 해 드려야겠다 했는데 지금에서야 좀 알려드리네요. 자, 이렇게 귀여운 쥐들이 주인공이고요. 얘는 부상을 좀 입었어요. 그래서 좀 빼놨어요. 부상을 입어서. 자, 목표는요. 여기 치즈가 일곱 종류가 있어요. 일곱 종류의 치즈가 있는데 이 쥐들이 이 중에서 네 종류를 먼저 맛을 보면 이기는 게임입니다. 자, 자, 말 그대로 성이고요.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이 성이 굉장히 멋진데요. 멋지면서도 약간 복잡하게 생각되어질 수도 있어요. 자, 출발 지점은 여기 각자 한 곳을 정해서 여기서부터 출발하면 되고요. 이곳에서부터 출발합니다. 자, 여기에는 지금 지붕을 다 올려 놓았는데요. 자, 지붕은 올려 놓았고요, 제가. 자, 여기에 보시면은 이렇게 판을 들어 올릴 수가 있습니다. 자, 판 밑에는 이와 같이 타일로 되어 있어요. 이걸 전부 다 배치하면 되겠고요. 자, 근데 여기 보면은 여기 아래에는 구멍이 있어요. 구멍이 다 뚫려 있어서 여기 구멍이 세 군데가 있습니다. 이렇게 세 군데가 있는데 어, 이게 이렇게 움직여서 이렇게 빠지는 경우가 있어요. 한 마리가 빠지면 요거는 이용을 못 하고요. 다른 쥐를 이용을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쥐가 다 빠지기 전에 빠지기 전에 그 치즈 네 가지를 다 고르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먼저 이제 랜덤으로 해 놓으시고, 어린 학생들 같은 경우 한번 보여주고 덮어도 되고요. 이렇게 덮어주시고요. 자, 이렇게 잘 덮어주시고, 그 다음에 요거를 몇 번 이렇게 돌려주시거나 움직여 주시면 되겠죠. 이렇게 움직여 주시면 어느 게 뭐였는지 조금 헷갈리겠죠. 그죠? 네. 네. 자, 그러면 자신의 턴에 할 수 있는 게 뭐냐, 이렇게 한 마리씩 올려 놓으시고요. 자, 자신의 턴에 할 수 있는 게 총 사 액션이에요. 사 액션인데요. 일 액션은 이 쥐 주변에 있는 대각선 포함해서 인접해 있는 대각선 포함한 곳에 지붕을 하나 오픈하는 거예요. 여기를 여는 게 일 액션입니다. 일 액션. 여기 같은 파란색 같은 경우는 일 액션, 일 액션 이렇게 되겠죠. 여기 노란색 같은 경우는 대각선도 가능하니까 여기 삼 액션까지 일 액션, 일 액션, 일 액션으로 세 개까지 열 수 있습니다. 자, 오픈할 수 있어요. 자, 그 다음에 만약에 오픈한다 그러면은 자, 일 액션, 그 다음에 이 액션 이런 식으로 해서 오픈할 수 있습니다. 자, 또 하나는 이동하는 거예요. 이동은 한 칸당 일 액션입니다. 한 칸당 일 액션이고요. 만약에 상대, 상대가 앞에 있는 경우에는 점프도 가능합니다. 점프로 갈 수도 있어요. 지붕 위로 갈 수는 없고요. 어, 상대가 여기 있다면은 점프로 이동할 수도 있습니다. 자, 아니면 뭐 이렇게 이동해도 상관없고요. 한 칸 갈 때마다 일 액션씩 소모가 됩니다. 점프했을 때는 이 액션이 소모가 돼요. 점프해서 넘어갔을 땐 이 액션이 소모된다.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. 그 다음에 하나는 슬라이드인데요. 여기 남아있는 게 있는데 이거를 여기 옆에 공간으로 넣을 수가 있습니다. 공간으로 넣으시면 이 타일이 이렇게 움직여요. 밑에 있는 타일이 움직여서 어, 이 타일을 움직이게 할 수도 있어요. 아이고, 잘 안 움직이네요. 이렇게 하면은 반대쪽으로 나와서 이렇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. 반대쪽으로 이렇게 나와서 움직이게 할 수 있어요. 이건 선택사항이라서요. 이건 꼭 할 필요는 없는데 하여튼 사 액션을 하시면 되고, 이 슬라이드는 턴당 한 번만 할 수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번갈아 가면서 하시면 돼요. 그러면 이 치즈의 모양도 달라지고, 치즈의 모양도 달라지고, 아이고, 자꾸 떨어졌네요. 달라지고 위치도 좀 달라지겠죠. 어떤 경우에는 구멍이 이렇게 움직이니까 구멍이 이렇게 와서 빠뜨리게 할 수도 있을 거예요. 자, 그래서 상대, 상대 쥐를 잡을 때, 상대 쥐를 구멍에 넣으려고 할 때 하는 방법이겠죠. 어디 있나요, 구멍이? 아, 여기 이쪽에 있네요. 만약 이렇게 있는데, 음, 만약 이쪽에 있었다. 이쪽에 있었는데 여기에서 이걸 넣으면, 이렇게 넣으면은 구멍으로 쏙 들어가겠죠. 네, 이런 식으로 어, 진행을 할 수가 있어요. 자, 이런 식으로 움직이면서 지붕을 없애고 그 다음에 움직이면서 치즈를 먼저 얻는 그런 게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어, 상당히 좀 유아틱하지만, 유아틱하지만 발상이 좀 새롭죠. 발상도 새롭고 그 다음에 재미도 있고. 자, 근데 여기 약간 판을 뭐 하기가 세팅이 조금 번거롭다고는 하는데, 뭐 여기 위판은 위판대로 하시면 되고요. 가운데 판은 랜덤으로 이렇게 조작을 하시면 되기 때문에 뭐 생각보다 이렇게 어렵거나 그러진 않아요. 그래서 이동을 해서 하나 둘 또 이동해서 지붕, 지붕 열고, 지붕 여시고, 또 이동을 해서 치즈 얻고, 그 다음에 상대방 위치를 잘 보시고 슬라이드 해서 뭐 칠 옮겨도 되고 아니면은 구멍에 빠뜨리는 재미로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치즈는 한 종류를 일단 먹었으면 또 먹을 수 없습니다. 같은 종류를 두 개, 세 개 먹는 건 아니고요. 한 종류에 하나씩만 먹을 수 있습니다. 욕심내서 그냥 상대방 못 먹게 하려고 먹으면 안 돼요. 자, 이런 식으로 해서 음, 치즈 네 종류를 먼저 모으는 사람이 이기는 그런 아기자기한 게임이에요. 만약에 한 마리가 빠졌어요. 한 마리가 빠지면 남아있는 한 마리를 다시 성에 올려서 다시 출발을 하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해서 먼저 치즈를 먼저 네 개를 맛을 보는 쥐가 이기는 그런 재미있는 게임이에요. 자, 아펜첼의 성 간단한 규칙 설명이었습니다. 자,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. 감사합니다.